아직도 거기에서는 아침 저녁 시간대도 안 가리고 큰 애 작은 애 안 가리고 도살한다는 동네 주민의 제보가 계속 들어오고 있습니다. 도견장 몇 곳이 포기각서 썼다고요?
됐어요?
그것도 개를 가지고 오면은 아직도 도견을 해준답니다.
됐습니다. 됐어요. 그리고 이걸로 보면서 말씀을 하세요.
그게 포기각서 쓴 겁니까? 어찌 이 동물권에 있는 사람들의 목소리를 귀 막고 눈 가리고 입 막고 있으신지 수도 없이 수많은 국민 해외에서 민원 전화를 하는데도 움직이질 않는 동물복지과 정책팀, 그 자리가 영원하질 않습니다.
아, 괜찮아요. 해요. 하면서 얘기를 해요. 네.
이재수 시장님은 떳떳하게 반려의 도시 춘천이라고 말씀하시죠. 저도 며칠 전에 처음으로 한번 가봤습니다. 아무것도 건축도 모르는 내가 지었어도 우리 애들 운동도 못하는 곳은 저놓지를 않겠습니다. 운동할 곳도 없고 보호센터가 보호센터가 아니라 감옥이었습니다. 애들 갖다 두 마리 세 마리씩 넣어놓고 애들을 가, 감옥에 가, 가둬놓은 거지 그게 보호센터입니까? 춘천의 활동가가 말씀하셨다시피 고양이 밥 주러 가다가 우연치 않게 발견한 그 농장에서 아이가 다 죽어가길래 나는 죽은 줄 알고 손을 넣어서 두드려 봤습니다. 그랬더니 대답이 없어요. 목을 받치니까 그때서 눈 희미하게 뜨대요. 아, 얘 많이 아프구나. 주인 불러서 얘기했습니다. 증거 필요하면은 제가 이 자리에서도 공개할 수 있습니다. 포기각서라고 딱 썼는데 계장이라는 분 공수이사님 데리고 와서 한다는 소리, 애들 괜찮죠? 금방 안 죽죠? 죽을 애들 없죠? 아픈 애들 없죠? 쓰다 말고 주인이 사과랍니다. 아무것도 모르는 나도 애들이 아프구나 했는데 하물며 수의사라는 사람이 와서 괜찮네요.
수의사도 수의과도 근처도 안 가본 나도 애들이 아픈지 안 아픈지 아는데, 그런다고 나오신 계장님께서는 두 말도 않고 그냥 돌아가셨습니다. 그러고 얼마 있다가 저희도 애들 사료를 사러 가는 사이에 오셔서 개를 한 마리 빼갔습니다. 빼갔는데 사상충이 떴는데 그 보호소에 파부에 걸린 아이가 들어가서 이 주 동안 격리가 된답니다. 그런 개를 빼서 도살장에서 잡아서 보신탕이라고 영양탕이라고 드십니까? 병 들어있는 개들이 어찌 보신탕이고 영양탕입니까? 군대에서 나온 짬밥을 이 더운 날씨에 햇볕에 놔두면은 얼음을 넣어도 녹는 판에 음식이 다 상한 걸 주는데, 거기에 갇혀있는 애들은 그거라도 먹으려고 발버둥을 치는데 그 아이들이 병이 안 난다고 그러면은 말이 안 되겠죠. 그 아이들은 제가 신신당부했는데 제발 병이 걸려 있으니 이동금지 좀 시켜달라고, 아이들 못 빼가게 해달라고 신신당부하고 대전으로 내려갔는데 춘천시에서는 뭐 했습니까? 그 다음날 농장주가 꼬물이들도 한 마리도 남기지 않고 전부 다 빼가지고 경매에 붙였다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그러면은 그 병들은 사람, 병들은 아이들이 어떻게 됐는지를 아십니까? 제발 그거라도 추적 좀 해달라니 인원이 없다고 못한답니다. 이게 말입니까? 회의하는 것 한 시간만 줄여도 현장에 나가서 개가 어떻게 됐는지 아이들이 어떻게 됐는지 확인할 수 있음에도 회의한다는 핑계로 사무실에 앉아서 계시면은 활동가들이 그걸 다 짊어져야 됩니까? 활동가들한테 짐을 지어주시려면은 그만은 책임을 주십시오. 입으로만 하지 마시고 활동가들이 어디든지 가서 단속할 수 있도록 춘천시는 활동가에게 동물 보호를 할 수 있도록 권한을 주십시오. 호반의 도시, 반려견의 도시 춘천에서 불법 도, 도살자 도견장이 웬 말이냐? 도견장 철폐하라! 철폐하라! 철폐하라!
네, 어, 집회를 많이 참여를 해도 구호를 안 해본 사람들은 구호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예. 도대체 춘천시에서는 반려동물 동물복지를, 동물복지 정책을 어떻게 해나가는지 얘기를 들으면 들을수록 정말 답답하고 한심하고, 그런데 사실 이러한 현실이 춘천시만의 물건이 아니, 문제가 아니고 대한민국 전체 공무원들의 행태입니다. 동물보호법을 제정하면서 동물을 보호하자고 하지 않고 동물, 동물을 이용해서 영업행위를 하는 그 사람들의 입장을 대변하지를 않나? 개 도살장에 개백질들 편에서 허가를 내주지 않나? 도대체 대한민국 왜 이럽니까? 대한민국이 동물복지국가입니까? 동물복지국가라 가축들에게 선제적 예방 백신을 안 놓는 겁니까? 동물복지국가라면 동물들이 편안하고 행복하고 평안하게 살아갈 수 있는 복지를 만들어주는 것이 우선이 아닙니까? 개 도살장과 개농장을 방치하는 춘천시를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아니 왜 갑자기 자동차까지 구호를 하고 그래? 자, 자동차까지 울분을 토하면서 구호를 왜 같이 외치고 있네요. 춘천시장 이재수는 각성하라! 춘천시장 이재수는 각성하라! 동물복지 방관하는 이재수는 사퇴하라! 반려동물 정책, 호반의 도시, 요즘 춘천시에서 많이 자랑하고 뉴스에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한쪽 측에서, 한쪽 측면에서는 잔인하게 도살되어 죽어가는 반려동물들, 잔인하게 사육되고 있는 개농장견들, 이를 방치하는 춘천시, 춘천시는 각성하라!
춘천시는 각성하라! 춘천시장 이재수는 지금이라도 당장 춘천에 있는 개농장과 개도살장을 즉각 철폐하라! 개농장과 개도살장을 즉각 철폐하라! 네, 여러분들 날이 굉장히 뜨거워요. 그래서 어, 지금부터 한 이십 분 동안 그늘에 가서 좀 쉬고, 예, 이십 분 후에 다시 집회를 해서 세 시까지 계속 집회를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늘로 좀 잠시, 예, 피켓들은 그 앞에다가 잘 진열해 놓으시고 그늘로 가서 한 이십 분간 좀 쉬다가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한 시간 지났으니까 저는 이제 철수하고요. 내일 집회 준비해야 되니까
네, 잠시 어, 날이 너무 뜨거워서 다들 너무 지치시기 전에 어, 잠시 쉬겠습니다.
일단 저는 철수하겠습니다. 제가 더 이상 있으면 내일 집회를 못하기 때문에 자, 이상 저는 마칠게요.
여기 오... 네, 우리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마이크가 뜨끈뜨끈할 정도로 이렇게 뜨거운 날씨에 지금 개농장의 애들은
날씨가 더우니까 어, 다들 지쳐서 힘드실 겁니다.
얼마나 뜨거운 철장 안에서 바람 한 점 없는 이런 날씨를 견디고 있을까요? 그렇게 만 십 개월 살다가 또는 일 년을 살다가 잔인하게 마지막이는, 마지막 산책이라는 그러한 목줄을 걸고 땅을 밟는 순간 잔인하게 도살되어 죽어나갑니다. 이러한 현실을 가지고 있는 대한민국, 특히나 호반의 도시라고 자랑하는 이 춘천시에서 오늘도 잔인하게 죽어가는 우리의 반려동물들이 있습니다. 이러한 반려동물들이 잔인하게 도살되어 죽어나가는 이런 과정을 전혀 단속하지 않고 규제하지 않는 춘천시는 도대체 어떠한 동물복지 정책을, 행정을 키워나가고 있는 것입니까? 춘천시장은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춘천시에서 개 도살장과 개 농장을 이대로 방치할 것인지, 아니면 지금이라도 당장 잔인한 개 도살과 불결한 개 농장을 단속해 나갈 것인지 춘천 시민들에게 확실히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춘천시 곳곳에서 뜨거운 햇빛 아래 바람 한 점 없는 이러한 날씨에 이 뜨거운 열기를 고스란히 온몸으로 감당하며 살아가고 있는 개농장의 개들이 있습니다. 그 개들이 그 개농장은 그 철장에서, 뜨거운 철장에서 한 발을 내딛는 순간 잔인하게 도살되어 온몸이 갈기갈기 찢어지고 그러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것이 춘천시의 동물복지 행정입니까? 춘천시장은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춘천시의 동물복지 정책입니까? 저희들이, 춘천 시민들이 왜 이곳 춘천시청 앞에 와서 이렇게 뜨거운 날씨에 햇빛 아래 마이크를 듣고 이렇게 외쳐야 되는지 춘천시장은 다시 한번 생각하고 무엇이 올바른 동물복지 정책 행정인지 시민들에게 명확하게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춘천시는 각성하라!
각성하라! 각성하라!
춘천시는 각성하라! 이재수 시장은 사퇴하라! 이재수 시장은 사퇴하라! 춘천시에서 잔인하게 도살되어 죽어나가는 우리의 반려동물들이 없도록 춘천시는 지금이라도 당장 동물복지 정책에 올바른 행정을 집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잔인하게 도살, 개를 도살하고 있는 개 도살업자를 고발했다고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그 후속 조치로 거기에 있는 그 고통받고 잔인하게 도살돼서 죽어나갈 수밖에 없는 그 개들을 더 이상은 도살하지 못하고 못하도록 조치를 취하는 것이 춘천시에서 행해야 할 행정 조치였습니다. 하지만 춘천시에서는 이러한 행정조치를 전혀 집행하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이 시간에도 그곳에서는 잔인하게 우리의 반려동물들인 개들이 잔인하게 도살되어 죽어나가고 있습니다.
춘천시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도 잔인하게 도살돼서 죽어나가는 이 개들을 보고 과연 어떠한 생각을 하고 어떠한 정책을 피워야 하는 것이 옳은 것인지 저희 춘천 시민들에게 춘천시에서는 확실하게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춘천시는 답변하라! 춘천시는 답변하라! 춘천시는 답변하라! 개식용을 종식하라! 개식용을 종식하라! 개식용을 종식하라! 개도살은 불법이다! 개도살은 불법이다! 개도살은 불법이다! 불법 도살 처벌하라! 불법 도살 처벌하라! 불법 도살 처벌하라! 불법 도살 처벌하라! 도살장의 개들을 지금이라도 당장 춘천시에서는 살려내시기 바랍니다. 춘천시는 개들을 살려내라! 개들을 살려내라! 개들을 살려내라! 개들을 살려내라! 개도살장 철폐하라! 개도살장 철폐하라! 개도살장 철폐하라! 개농장 폐쇄하라! 개농장을 폐쇄하라! 개농장을 폐쇄하라! 개도살자 처벌하라! 개도살자 처벌하라! 개도살자 처벌하라! 대한민국 그 어디에서도 합법적인 개도살장은 없습니다. 유일하게 춘천시 동내면에 개도살장을 건축물 대장에 승인해준 개도견장이 있을 뿐입니다. 지금이라도 그 건축물에 대한 용도 변경을 강제 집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춘천시는 각성하라! 춘천시는 각성하라!
춘천시는 각성하라! 춘천시는 각성하라! 개도살자 처벌하라! 개도살자 처벌하라! 개도살자 처벌하라! 개도살자 처벌하라! 춘천시청은 지금까지 동물복지 정책에 대한 올바르지 않은 행정을 취해왔습니다. 이제부터라도 동물복지 정책에 합당한 행정조치를 취해 주시기 바랍니다. 춘천시 동물보호과, 동물보호과에서는 동물들을 살리기 위한, 동물들을 편안하게 하기 위한, 동물들을 위한 정책을 피워야만 하는 것이 맞습니다. 하지만 저희들이 상대한 춘천시청의 동물보호과는 절대적으로 동물들의 편이 아니었습니다. 동물들을 이용한 영업자들의 편이었습니다. 지금이라도 개선하십시오. 춘천시청은 개선하라! 동물복지정책 개선하라! 동물복지정책 개선하라! 동물복지정책 개선하라! 동물복지정책 개선하라! 춘천시는 각성하라! 춘천시를 규탄한다! 춘천시를 규탄한다! 동물학대 강력처벌! 동물학대 강력처벌! 동물학대 중단하라! 동물학대 중단하라! 동물학대 중단하라! 동물학대 중단하라! 자, 잠시 십 분만 쉬고 어, 십 분만 그 자리에서 피케팅하고 구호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거리에서 쓰러진다 한들, 이 거리에서 목이 다 쉰다 한들, 이 거리에서 더위를 먹는, 먹는다 한들, 일 년이면 백만 마리, 계산해보면 하루에 사천 마리 이상이 잔인하게 개 백정들한테, 개 도살자들한테 잔인하게 도살되어 죽어나갑니다.
그들이 갖고 있는 그 생명이 우리 인간이 갖고 있는 생명과 조금도 다르지 않습니다. 이 모든 생명은 이 세상에 태어나는 순간부터 행복해야 될 권리와 또 편안해야 될 권리와 보호받을 권리가 있습니다. 우리 인간들은 그 동물들을 보호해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또 그 생명들을 지켜야 될 의무가 있습니다. 우리의 첫 번째 목적은 생명 존중입니다. 이 세상에 그 어떤 생명도 존중을 받지 말아야 될 생명은 없습니다. 우리들은 이 자리에서 외치는 것은 단 한 가지입니다. 그들의 생명도 우리의 생명이고 우리의 반려동물이 불합리하게 잔인하게 도살되어 나가 죽어나가는 이러한 현실을 바꾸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춘천시에서 우리들의 목소리를 들어야 하는 것이고 우리들의 이 간절한 외침을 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호반의 도시, 반려동물이 편안한 도시 춘천시에서는 이러한 행정을 지금이라도 당장 펼쳐주시기 바랍니다. 아, 힘들고 허리 아프네요. 아, 세 시에 간담회가 있으니까 세 시까지는 집회 진행할 겁니다. 예, 끔딱지님, 끔딱지님 조금 쉬었다가, 어, 한 십 분 쉬었다가, 어, 마이크 이어잡아 주시기 바랍니다. 예. 조금 쉬었다가.
네, 오늘 너, 날씨가 너무 뜨거운 관계로 어, 휴식 시간을 좀 자주 갖겠습니다.
춘천시는 해결이 될 때까지 저 혼자라도 싸울 겁니다. 끝까지.
마징가님, 어, 슈퍼챗 후원 감사합니다. 저희는 다시 조금 어, 휴식 시간을 갖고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지금 너무 힘드셔서 어, 다 참여하지 못하시고 그늘에서 어, 계십니다. 네, 집회는 안전하게 진행돼야 하기 때문에 일단 개인의 어, 건강상 안전을 제일 우선으로 칩니다. 이런 날 강아지들이 오면 너무 고생이 심하겠죠? 집회에서는 마이크로 많이 큰 소리를 내기 때문에 강아지한테 좋지 않습니다. 오늘 오신 분은 집에서 혼자 놔두기가 불가능해서 데리고 오셨습니다.
네, 오늘 날이가 너무너무 뜨거워서요. 어, 휴식을 자주자주 취해야 합니다.
아, 아. 예.
아, 답변이 <laughs> 머리 감으시고 감사합니다.
그 집회하고 잠깐 그 휴식을 갖고 어, 집회를 다시 한다 그랬는데 어느덧 너무 뜨겁다 보니까 어느덧 시간이 지금 오십 분이 다 됐어요. 그래서 저희가 세 시에 집회 어, 종료를 하고 간담회 하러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어, 한 오 분간 구호를, 구호를 외치고 그리고 이제 간담회 하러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집회는 앞으로 오 분밖에 시간이 없어요. 여러분들 집중해서 집회에 예, 참석 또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레이님 감사합니다.
춘천시는 각성하라! 춘천시 개 도살장을 즉각 폐쇄하라! 춘천시는 개 도살장을 즉각 폐쇄하라! 춘천시는 개 도살장을 즉각 폐쇄하라! 자, 강 팀장님이 조금 좀 구호 좀 해주세요. 자꾸 연습하셔야 돼요. 어, 큰 집회에서 사용하려면 지금부터 연습하셔야 됩니다.
너무 약하셔가지고 몇 번, 두 번 하면 쓰러지실 것 같아요.
아, 자꾸 해버릇해야 돼.
이따가 구호 다시 한 번만 해주세요.
아, 다른 거 할 필요 없어. 개도살장 폐쇄하라, 개농장 철폐하라.
대부님 이따 다시 한 번만 해주세요.
불법적인 개농장 철폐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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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폐하라!
뒤에 후렴은 하지 말아요. 앞에만 하면 돼요. 예. 다시 한번. 예.
불법적인 개도살장 철폐하라!
철폐하라! 철폐하라! 철폐하라!
불법적인 동물학대자 처벌하라!
처벌하라! 처벌하라! 처벌하라!
동물학대하는 사람 처벌하라!
처벌하라! 처벌하라! 처벌하라!
오반의 도시 춘천의 불법 도견장이 웬 말인가? 당장 철폐하라!
교육의 도시야 여기도.
어. 제가 바로 집회를 위해서 태어난 사람이래요. <laughs> 구호를 위해서 태어난 사람이래요. 개시종을 종식하라! 춘천시 개농장을 즉각 폐쇄하라! 개백정을 처벌하라! 개백정을 처벌하라!
호반의 도시 춘천에서 개도살장이 웬 말이며 개농장이 웬 말이냐. 너무나 청정지역이고 너무나 깨끗한 도시 춘천에서 잔인하게 개들을 도살되고 이 뜨거운 날씨에 개농장에서 사람 한 점 없는 곳에서 고통을 받고 있는 우리의 반려동물들이 하루라도 그 지옥 속에서 빠져나올 수 있도록 춘천시는 즉각 조치하라! 춘천시는 각성하라! 이재수는 각성하라! 이재수 시장은 각성하라! 개도살장 철폐하라! 개도살장 철폐하라! 개도살장 철폐하라! 개도살을 처벌하라! 동물학대 처벌하라! 동물학대 처벌하라! 동물학대 처벌하라! 개도살은 불법이다! 개도살은 불법이다! 춘천시는 각성하라! 네, 오늘 집회는 여기까지 하고요. 에, 지금부터 저기 간담회 하러 준비하러, 준비하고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 철수했어요. 그냥 놔두세요. 그냥, 그냥 놔두세요. 간담회 하고 나와서, 간담회 하고 나와서 철수하자고.
아, 죄송합니다. 제가.